Skip stage. 25로벅스? 나의 25로벅스를 낭비할 순 없지. 점프? 딱 맞춰 점프해야 돼. 점프? 어, 뭐야 이거? 저 친구 폭탄 아니야? 다른 사람 폭탄도 내가 맞아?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5초마다 랜덤 박스가 열리는 게임. 그래서 지금 뭐야, 좀 커졌는데? 3, 2, 1. 뿅! 밤. 와, 뭐야! <laughs> 폭탄도 있어? <laughs> 아니, 폭탄은 너무하잖아요. 가자. 아, 뭐야! 아, 뭐야. 그냥 떨어졌어. 3, 2, 1. 후! 응가. 아, 끝났네, 그냥. 가자. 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뭐야! 앞이 안 보여. 위에 조금 보여. 뭐야, 이거. 화면이 가려졌어. 어? Blindness. 아! 앞이 안 보이게 변해. 아, 저장해! 빨리 저장해! 저장했어? 저장했어. 뭐야? 아, 다리가 사라졌어! <laughs> 다리가 사라졌어. 점프는 되네. 아! <laughs> 다리가 사라져가지고 점프가 안 돼. <laughs> 다리가 사라졌어요, 여러분. 가자. 됐어. 빨리, 빨리. 아, 멈춰. 아, 데스 뭐야? 아, 나 무적이지롱, 지금. 무적 상태라서 괜찮지롱. 가자. 3, 2, 1. 뭐야, 뭐야, 뭐야. 푹, 응가. 아, 응가. 응가. 응가 있어. 괜찮아. 저장됐어? 됐어. 3탄이야. 아, 방구 계속 나와요. 뭐야. 클라운 광대래요. 반짝반짝 됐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푹. 아, 응가. 왜 응가하냐고 자꾸. 아, 괜찮아. 응가해. 차라리 응가해. 괜찮아. 응가하는 건 괜찮아. 잠깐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또 응가야. 아, 다행이다. 푹, 응가. 근데 왜 뿡 소리가 안 나지? 소리가 안 나나? 아닌데 소리 나는데? 효과음이 없나 보죠? 자이언트! 오! 거인 점프맵. <laughs> 아, 뭐야! 1인칭 됐어, 1인칭. 아, 1인칭 됐어. <laughs> 괜찮아. 아, 방구 때문에 앞이 안 보이잖아요. 이거 언제 없어져요? 나 거인이라서 점프 안 해도 가죠. 뭐야. 3, 2, 1. Snail? Snail 뭐야? Snail은 무슨 소리야? 몰라. 아, 그냥 가. 이거 왜 없어져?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안 올라가져요. 왜 느려? <laughs> 왜 느려? Snail.
아, snail 달팽이인가? 달팽이? Snail 달팽이죠, 여러분. 맞죠? 아, 나 달팽이처럼 느려진 거야. 3, 2, 1. 자이언트. 아, 또 자이언트네. 자이언트 루시. 나는 거인이다. 거인이 돼서 쿵쾅쿵. 아, snail 또. 아, 진짜. 달팽이 그만하라고. 달팽이 그만둬. 3, 2, 1. 뭐야? 캥거루 뭐야? 캥거루 점프력 높아진 것 같은데? 오. 아, 근데 달팽이인데 캥거루 되면 뭐해? <laughs> 달팽이 또 걸렸어. 아, 더 느려졌어. <laughs> 아, 이거 아니야. 내려가. 떨어져. 아, 더 느려졌어. <laughs> 아, snail 3번. <laughs> 달팽이 3번 걸렸어. 아니, 달팽이 3번 걸리니까 3배로 느려지는 거 맞나요, 이거? 아, 데스? 아, 나 지금 무적이다. 다행이다. 와. 짱, 저장했다. 캥거루. 캥거루 뭐야? 오! 아, 이거 건드리면 안 되는구나. 몰랐지. <laughs> 아니, 그러면 빨강색으로 색칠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나 다리 없다. 아! <laughs> 아니, 다리가 없는데 어떻게, 아우, 이거 되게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No head. 아, no head 괜찮았는데. 머리 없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가야 되나? No hand. 어? 오, 좋아, 좋아. No hand 좋아. No hand 좋아. 얇아졌어. 얇아졌어, 얇아졌어. 좋아. 플래시? Skip stage. 25로벅스? 나의 25로벅스를 낭비할 순 없지. 점프? 딱 맞춰서 점프해야 돼. 점프? 어, 뭐야, 이거? 저 친구 폭탄 아니야? 다른 사람 폭탄도 내가 맞아? 아, 1인칭 됐다. 아, 1인칭 나쁘지 않아. 아니, 다른 사람 폭탄도 내가 맞아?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다른 사람 폭탄 맞는 게 어딨어? 한번 뒤돌아보는 거 실화야? <laughs> 아. 캥거루다. 캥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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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leg? No leg! No leg! 나쁘지 않아. No leg 나쁘지 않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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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상한 거만 아니면 돼. 아, 눈 가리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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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괜찮아, 괜찮아. 루시 괜찮아. 아! 너무 화가 나. <laughs> 너무 화가 나. 뭐야? 어, 나쁘지 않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제발, 뭐야? No leg? 나쁘지 않아. 아, 뭐야, 이거 뭔가 이상해졌어. 괜찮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뭐야? No leg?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건들지 마. 아, 바뀐다. 아, 화면 가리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이상한 거만 안 나오면 돼. 제발, 제발 거인이랑 달팽이만 나오지 마세요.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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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no hand 괜찮아, no hand 괜찮아. 오, 깼다! <laughs> 깼다! 깼어. 캥거루다. 캥거루 괜찮아. 캥거루 좋아, 캥거루 좋아. 아, 캥거루 좋아. 아, 1인칭, 1인칭 괜찮아, 1인칭 괜찮아. 아, 깼다! 와, 괜찮아. 아, 1인칭 풀릴 때까지 됐다. 1인칭 풀렸어. 아, 가자. 이거 뭐 하는 거지? 점프맵인가? 오케이. 폭탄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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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루시 괜찮아. 아, 폭탄이 안 괜찮아. 폭탄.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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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아, 또 1인칭 됐다. 괜찮아. 1인칭 좀만 버텨봐. 아, 떨어진다. 1인칭 때 하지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지금 괜찮아. 됐어, 됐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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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아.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루시 지금 괜찮아. 완전 괜찮아. 완전 괜찮아. 좋아. 저장했어. 저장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아, 나쁘지 않았다. 많이 왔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이거 뭐지? 그냥 점프맵인가? 클라운, 아, 색칠놀이 괜찮아, 괜찮아. 색칠놀이 괜찮아요? 제발. No hand? 아, no hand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좋아, 좋아. 완전 운이 좋아야만 깰 수 있는 점프맵이었어, 이거. 아, 데스! 아니지? 아, 이 뭐야, 이거. 데스. 이거는 진짜 걸리면은 그냥 끝이잖아. <laughs> 아니, 걸리면 끝인 거는 너무한 거 아니야? 가자. 아, 화면 가리기? 아, 괜찮아. 위에 살짝 보여. 아니, 안 보여. 가만히 있자. 깼어, 깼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1인칭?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인칭 괜찮아. 아, 이제 안 괜찮아. 풀려주세요, 좀. 됐어. 끝으로 가. 괜찮아. 뭐야. Big head? 아, 왕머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잘 안 보여. 왕머리 2단계 됐어. 와, 머리 더 커졌어. 뭐야? 아, 얼음! 왜 여기 중요한 순간에 얼음! 아! 중요한 순간에 얼음이. <laughs> 이 중요한 순간에 얼음은. 뭐야? No leg? 아, 이 no leg는 좀 불편하다. 왜냐면, 이게 몸이 낮아져서 팔이 닿아요.
가자. 괜찮아, 루시. 괜찮아. 참아, 참아. 아, 또 no lag. 보세요. 뿅뿅. 보이세요? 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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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아! 이거, 어? 근데 이거, 아, 또 1인칭 걸렸다. 그냥 점프해서 일로 계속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네? 1인칭으로는 너무 힘든 일이었어. 슉슉슉슉. 아, 또 멀리서 보기. 아, 멀리서 보기 나쁘지 않아. 아, 나쁜데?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어, 풀렸다. 제발, 이상한 것만 아니면 돼요. 아, no lag? 괜찮은 선택일까, no lag가? 아, 몰라. 그냥 해봐. 아! 안 보여! 안 보이는데 된 것 같아. 안 보이는데 된 것 같아. 안 보이는데 된 것 같아. 어, 뭐지? 나 뭔가 좀 잘하고 있는데, 지금? 어, 뭐지? 잘하고 있는데, 나 지금? 어, 됐다. 오, 거의 됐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혼자 움직여, 왜 혼자 움직여! <laughs> 왜 혼자 움직여? 끝은 있는 거야? 끝이 어딜까요? 25탄. 와, 엄청 멀리 있네, 끝. 저기잖아. 뭐야, no lag 걸렸다. 아, no lag 걸렸고 또 튕긴다. 아, 왜 1인칭 됐어, 또. 가자. 딱 봐도 여기 알록달록한 거 밟으면 안 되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는 제가 볼 때 하얀색만 밟아야 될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냥 느낌이 그렇습니다. 쪼꼬미 됐다. 쪼꼬미 되면은 미끄러져. 어쩔 수 없어. 쪼꼬미 되면은 미끄러져요. 가자. 아, 이거 뭐야. 아, 멀리서 보기 걸렸나 보다. 요거는 좀 적응이 됐어. 여러분 안 보이죠? 저는 보입니다. <laughs> 아, 또 화면 가리기. 아, 진짜. 아, 너무, 너무 화가 나. 너무, 너무 화가 나. 됐다. 제발 터치하면 돼. 그렇지. 아, 또 쪼꼬미 됐다. 아, 쪼꼬미는 막 미끄러져. 미끄러져. 너무 조종이 너무 힘들어. 푹 응가 나왔었네.
아, 또 이거야? 멀리 보는 거? 잘 안 보여. 아, 이거 뭐야. 노란색 건드린 것 같아요. 잘 안 보이죠? 마우스 포인터보다 작게 보여. 멀리서 보는 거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화가 나. 어휴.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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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후, 뭔가 괜찮아. 노란색 안 건드리면은 되는 것 같네요. 플래시 나왔는데 한 번에 여러 칸 점프. 아, 튕겨나간다. 아, 한 번 여러 칸 점프 근데 해볼만 했는데, 그쵸? 어차피 다음 걸 노래그였네. 노래그면은 튕겨나가가지고. 아, 또 쪼꼬미다. 아, 진짜. 쪼꼬미 너무 화가 나. 왜 쪼꼬미 되는 거야? 뭐야, 나 왜 이래. 아, 1인칭 됐다. 1인칭 나쁘지 않아. 1인칭 풀려주실래요? 풀렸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뭐 이상한 거 나오기 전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됐다, 됐다, 됐다. 아, 또 멀리서 보는 거 됐어. 됐다. 좋아, 이건 뭐야? 뭐야? 멀리서 보는 거 나쁘지 않아. 아, 왜 이래? 어? 뭔가 있나 보다. 이거 멀리서 봐서 안 보였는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다음 거 뭔지 보자. 아, 폭탄이다! 달려! 폭탄이다, 폭탄. 아, 또! 아, 또 안 보여! 나 끝까지 왔어! 예! 예, 빨리! 빨리 확대시켜줘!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왜 안 올라가죠? 됐다. 예! 축하해, congratulation, you won. 네가 이겼어. 우, 예, 이겼다. 오, 온천 있어, 온천. 예. 뜨끈뜨끈하구만. 예, 깼다. 여러분, 깼어요. 예, 아, 얼음 걸렸다. 얼음 됐어, 얼음. 괜찮아. 예, 난 이거 다 이제 다 낄 수 있다. 예, 다 껴, 다 껴, 다 껴. 다 껴, 다 껴. 예. 예. 다 껴. 승리자는 이걸 전부 다 낄 수 있지. 예. <laughs> 예, 아, 안 보여. 아니, 깼으면은 능력 안 생기게 해줘야죠. 그쵸? 아, 38탄까지밖에 없네. 아, 좀 괜찮긴 하네요. 아, 뭐야, 왜 이래, 이거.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예, 다 깼다. 예. <laughs> 예. 아, 예. <laughs> 아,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냐고. 그네 타면 이상해져요, 여러분. <laughs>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아, 왜이래? 아, 데스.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럭키블럭 점프맵이었습니다. 아유, 조금 해줘가지고 사다리 아래로 내려가. 뭐야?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올라가봐 빨리. 아, 1인칭 됐다. 아, 1인칭 나쁘지 않아. 안녕 안녕. 뿅.